제 가방을 소개하려고 하는데요. 제 빈티지 가방들만 모아서 한번 소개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이거는 일단은 사이즈가 제 손바닥 이 정도 되는 사이즈가의 미니백이고요. 어디서 샀었지? 영국 쇼디치 브릭레인의 빈티지 마켓에서 샀던 20년대 스타일의 빈티지 가방입니다. 내부가 굉장히, 사실 빈티지 가방들 냄새나는 것들이 많은데 얘는 되게 상태가 좋아요. 여기 보시면은 이 겉면도 이런 에나멜 처리라고 해야 되나? 이런 거를 다시 한 것 같이 깨끗한 표면을 가지고 있고, 여기 금속 쪽에 조금 이제 기스들이 나 있긴 하지만 그런 부분들은 다 문제가 없고, 안쪽에도 약간 이런 가죽 재질로 되어 있는데 이런 융 가죽 이런 부분들이 냄새가 거의 안 나요. 아예 안 난다고 하면 거짓말이고 거의 안 나서 제가 좀 뭔가 좀 신경 써서 입었다, 차려 입었다라는 생각이 들 때 메고 나가는 가방입니다. 많이 들어가지는 않아서 이렇게 많이 들고 가야 하는 날에는 좀 못 들고 나가는 편이고요. 좀 각이 좀 살아있어서 이런 느낌의 가방입니다. 세워두면 이런 느낌으로 쓰지 않네. 이런 느낌. 이번 가방도 미니백인데요. 이 가방은 파리 마레지구에 있는 빈티지 샵에서 발견을 한 가방이고, 그날 이제 친구랑 이제 또 다른 미국인 친구랑 같이 쇼핑을 갔다가 거기서 이제 그 친구가 골라줬던 가방이에요. 무늬가 되게 날것의 느낌이 있는 그런 무늬이고, 일단 사실 상태가 그렇게 좋지는 않았어요. 샀을 때부터 이런 부분들이 이제 다 이렇게 좀 다 해져 있는 가방이긴 했는데, 그런 것들을 다 그런 부분들에 대한 단점이 하나도 보이지 않았던 가방입니다. 이 버클을 여는 방법이 되게 독특한데 밑으로 내리면 이게 열리게 되고, 안쪽에 이렇게 좀 수납 공간도 좀 많아요. 쓰레기를 비우고 왔습니다. 안쪽에 이렇게 수납 공간들이 이렇게 좀 잘 나눠져서 있는 편이고, 많이는 들어가지 않아요. 얘도 좀 찢어져가지고 수선을 해야 되는데, 그래도 책은 넣고 다닐 수 있는 사이즈여서 작은 책 같은 거 넣고 나갈 수 있는 날 정도는 멜 수 있는 가방이고, 매면은 더 스타일이 좋게 제가 스스로가 더 스타일이 좋아지는 느낌이라 나름 자주 매는 가방입니다. 이 가방은 이제 주스트 샴판, 어떻게 읽어야 될지 모르겠네요. 저스트 샴판? 저스트 <laughs> 모르겠습니다. 어쨌든 빈티지라고 말하기 조금 애매한 가방인데요. 니스 빈티지 샵에서 구매를 했고, 그때도 가방이 너무 예쁘고 좀 이렇게 자주 볼 수 있는 디자인이 아니어가지고 좀 망설였었는데, 그때 거기 사장님이 얘네는 이제 빈티지라고 하기에는 조금 연배가 많지 않은 애들이라서, 그래서 이 가방이 다시 또 빈티지 마켓에 나오려면 시간이 좀 걸린다. 근데 이 가방 같은 경우에는 이제 디자인적으로 이게 나오지는 않고 있지만 다른 타입으로는 이제 구매가 가능은 하지만 어쨌든 이 모양으로는 지금 만들어지지 않고 있고, 이 같은 제품이 빈티지로 나오려면 좀 시간이 걸린다. 그래서 지금 사는 게 좋다라고 말하시는 거예요. 홀려서 샀고요. 굉장히 컨디션이 좋은 가방이고 내부가 되게 예쁘게 되어 있어요. 이렇게 잘 마감이 되어 있고, 이렇게 직접 적어서 판매가 되고 있고, 이런 좀 탄탄하게 만들어져 있는 가방입니다. 자주 매지는 않고요. 그리고 스타일이 좀 약간 한껏 차려입었다 싶은 날에 매게 되는 가방이고, 사실 회사 갈 때 매면 딱 좋을 것 같아서 샀었는데 회사 갈 때 노트북을 들고 다니니까 이런 가방을 멜 수 있는 기회가 없네요. 뒷모습은 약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다음 제가 제일 좋아하는 미니백인데요. 이거는 베를린에 놀러 갔을 때 언제였지? 2014년쯤에 베를린을 놀러 갔을 때 그때 베를린에 살고 있던 친한 언니가 데리고 가줬던 벼룩시장에서 구입한 가방입니다. 뭔가 좀 관광객들이 많은 벼룩시장이 아니라 실제로 이제 좀 독일 사람들이 더 많은 벼룩시장이었었는데, 그래서 한 15유로? 10유로? 이 정도로 되게 굉장히 싸게 구매했었던 가방이고요. 지금은 좀 제가 좀 오래 사용해가지고 이렇게 좀 수선이 필요하긴 한데 굉장히 예쁘게 자주 메고 다니는 가방입니다. 여기가 이렇게 또 뜯어져가지고 길이도 좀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. 이렇게. 근데 보통은 요즘 좀 짧게 매는 게 아무래도 유행이니까 좀 짧게 매는 편이고요. 그리고 이게 가방이 딱 이렇게 딱 각이 져 있어가지고 또 이렇게 <laughs> 지저분해. 네, 물건들이 들어있는데 뭐 이렇게 뭔가 그래서 물건 별로 안 들어가서 뭐 정말 별거 안 들고 나가는 날 쓰는 미니백입니다. 다음 비슷한 색상으로 가지고 와본 또 진녹색의 빈티지 가방인데요. 사실 이 가방은 제가 산 가방은 아니고 언니가 영국에 있을 때 샀던 가방이고 갖고 와서 제가 좀 많이 빼서 매는 가방이에요. 이것도 버클이, 빈티지 가방들은 이렇게 버클들을 좀 되게 매력 있는 이런 금속 버클들이 많이 있어서 그런 게 좀 예쁘면 이제 조금 더 가산점을 주게 되는 것 같아요. 수납 공간이 되게 많아요. 또 얘도 이렇게 세 개로 나눠져 있고 여기 안쪽에도 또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, 그래서 이제 청바지 입은 날 좀 많이 맸던 가방입니다. 이런 부분들이 이런 느낌이 되게 좋아서 매력 있는 빈티지 가방이고요. 이건 이제 한국에서 산 모스키노 빈티지 가방인데요. 약간 청바지 색깔의 가방이고 사실 하트 요게 너무 마음에 들어서 구입을 했던 거고, 사실 빈티지 가방은 한국에서 사면 좀 비싸서 이렇게 열어주면 은근 작은데 뭐 카메라 같은 거 들고서 여행해야 될 때 이렇게 카메라 하나 넣고 이렇게 뭔가 여행하기 좋은 가방이라서 여행할 때 좀 많이 맸던 것 같아요. 사실 요즘 잘 많이 매지는 않고 있고요. 여기가 좀 무거워서 단점이 있으면 이게 점점 좀 이렇게 내려가요. 걷다 보면. 그래서 이 안에다가는 이제 중요한 것들을 넣으면 안 되는 그런 좀 가방, 그런 비운의 가방입니다. 또 예뻐서 여행 갈 때 포인트 주기 좋아서 자주 들고 다니는 가방입니다.
벌써 마지막 가방이네요. 이거는 저 어디서 샀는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영국 아니면 프랑스 벼룩시장에서 구매를 한 가방인데 영국에서 샀던 것 같아요. 그때 가죽 치마랑 같이 샀던 것 같은데 기억이 정확하지는 않아서 유럽에서 사왔던 가방이고 생각보다 좀 자주 매게 되지는 않는데 방금 열어드렸다시피 이렇게 매는 게 너무 매력 있어서 구매를 했었고, 그리고 내부는 컨디션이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. 보시면은 가죽 냄새도 좀 많이 나기도 했었고 지금은 좀 많이 빠져있는 상태인데, 그래서 자주 매지는 못한 가방인데요. 약간 좀 뭔가 어떤 느낌이라 그래야 되지? 자유로운 느낌의 그런 카우걸 같은 느낌이라 그래야 되나? 그런 느낌을 주고 싶을 때 이제 매는 가방이에요. 청바지랑 잘 어울리기도 하고 조금 가을쯤에 매면 되게 예쁜데 지금은 좀 패딩 입고서는 좀 잘 안 어울려서 요즘은 잘 안 메고 있는 가방입니다. 이렇게 두 갈래 끈으로 나뉘어져 있는 게 되게 매력이 있어요. 좀 오래된 가방으로 유추는 되는데 정확한 언제 시기에 만들어진 건지는 정확히 잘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. 안녕.